아니, 주임원사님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 장교로 봤으면 경례를 하셔야죠.
아니, 지금 그게 아니고 아들이어가지고.
아, 아들이든 아니든 소위고 원사지 않습니까?
아니 형. 충성.
이 새끼 이거 아직도 전투 안 쓰고 새끼 이거.
아, 형 왜 그래 자꾸.
야야, 안 되겠다. 그러면 군기교육 한번 받자. 따라와라.
아유.
아, 재배치 하시라고요.
아, 내가 다 얘기 다 들어.
아, 너 빠져 임마. 교육 중이잖아.
제가 군 생활을 30년을 했습니다.
빨리 군장복 좀 보자. 따라와. 아, 따라와 이 새끼야.
아이, 김서인이!
나 이제 전역했다. 네 소대원 아니야.
아,
내가 한참 어른으로서 한마디 하겠네.
크게 말해주.
오늘 우리 중대 회식이다! 회식! 아! 쏘다! 아! 많이 많이 먹어. 아, 잘 먹겠습니다. 주임원사 많이 먹어. 많이 드십시오. 아, 맨날 이렇게 사주시고. 우리 김병장 저녁이 언제지? 아, 저녁 말씀이십니까?
응.
아니, 우리 주임원사님 저랑 같은 날 저녁하시지 않습니까? 아, 뭘 또 이렇게 물어보십니까?
아이, 그냥 한번 물어봤어.
에이. 우리 일주일 뒤면 이제 민간인입니다. 야, 진짜 수고 많으셨습니다. 거의 군생활 얼마나 하셨습니까?
아, 내가 이제 한 30년 정도 했지.
30년 하셨습니까? 아, 대박, 대박. 아, 충성. 아니, 주임원사님. 아, 대박입니다.
아, 무슨 일인가?
아니, 아드님이 소위로 임관하셨습니까?
그걸 어떻게 알았어, 자네가?
아니, 부대 소문 쫙 났습니다. 아니, 아드님이 우리 부대에 소대장으로 온다는데 말입니다.
아, 그거?
예.
아, 내가 이제 곧 전역하니까 뭐 잠시나마 아들이랑 좀 붙어 있으라고.
예.
아, 부대에서 배려를 좀 해줬나 봐.
와, 대박입니다, 진짜.
아, 사단장님한테 신고할 때 와 너무 떨리더라. 아, 형 안 떨렸어?
야, 뭘 떨고 그래. 이제는 부사관이나 병사한테만 인사하면 되니까 당당하게 장교답게. 알겠어?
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잘할 수 있을까? 아, 너무 떨린다.
오, 와, 여기 계셨구나. 아유, 충성.
어.
야, 새로 오신 분들입니까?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그 주임원사 아드님이 어떤 분이십니까?
어, 나야, 나.
와, 반갑습니다. 와.
어떻게
<laughs>
야, 너 모자 어딨어?
알았어?
아, 왜 그러십니까? 아,
너 전투모 어딨냐고 임마.
왜 그래요?
나와봐. 너 전투 어딨어?
아, 제가.
예.
됐고, 야, 왜 왔어?
아이고, 주임원사 아드님 오셨다 그래서 인사하러 왔습니다.
새끼 봐라. 뭐야 이거? 아디다스 신고 있네 이거?
아, 형 왜 그만해.
아, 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 야, 너 병사들이랑 부사관들 어딨어?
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
야, 너 전투복 쓰고 훈련 벗고 알겠어?
알겠습니다.
빨리 가. 아, 따라와.
아, 형, 왜 그렇게 했어?
야, 저런 것도 봐주면 안 돼, 임마.
아, 진짜 너무 심하네. 아버지! 충성! 충성!
신고합니다. 오늘부로 대범부대 전입을 명받았습니다. 이게 신고입니다. 충성!
충성!
아버지!
해냈구나!
자, 해냈습니다.
드디어 이거 냈구나!
아, 아버지. 너무 보고 싶었어요.
야, 너 뭐해?
아, 우리 아버님이죠, 아버지.
아, 장교가 부사관한테 왜 인사를 해?
우리 아버지라니까, 형.
어쨌든 부사관이잖아. 아니, 주임원사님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 장교로 봤으면 경례를 하셔야죠.
아니, 저 그게 아니고 우리 아들이어가지고.
아, 아들이든 아니든 소위고 원사지 않습니까?
아니, 형.
경례를 하셔야죠.
아니, 형.
아이, 그게 아니고.
아, 기다려봐.
아이, 제가 이제 전역이 3일밖에 안 남았는데, 아, 부대에서도 뭐 좀 그렇게 넘어가 주십시오, 좀.
아, 주임원사님. 이 부대는 전역 앞두면 군인 아닙니까? 아, 이 부대 개판이나 아주 그냥. 아, 주임원사님이 이러니까 아까 병장이 그러는 거 아닙니까? 어서 다시 경례하세요.
아이, 그,
아니, 형.
경례하세요. 너 좀 빠져, 씨.
와, 너무 신기합니다. 어떻게 이렇게 아드님이, <laughs> 와, 진짜.
아, 그러게. 너무 신기하다. 김영자, 나 이제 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나 많이 좀 알려줘.
예. 아유, 제가 배워야지 말입니다. 제가 뭘 알려드립니까?
아이, 아니야. 너 많이
아이, 그래도 우리 김병장이 군생활 아주 잘했으니까, 아이, 좀 많이 많이 보고 배워.
아, 그리고 김소희네.
어어.
병장들은 저쪽에 주로 짱 박혀 있습니다.
아, 저쪽? 아, 그래?
근데 웬만하면 좀 봐주십시오.
어어. 아, 그럼 나는 병사들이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.
예. 그리고 최상병 걔가
야, 야, 야!
어어.
그렇게 밤에
너 뭐해?
아, 김병장한테 병사들 그 특이사항 배우고 있었어.
야, 장교가 무슨 병사한테 배워.
아니, 알려달라고.
아, 됐고, 야. 너 경례 안 해?
충성.
똑바로 안 해?
충성.
이 새끼 이거 아직도 전투 안 쓰고, 이 새끼 이거.
아, 형, 왜 그래, 자꾸.
야, 야, 나와봐, 임마. 야, 아디다스 아직도 쳐입고 있네, 이거. 야, 야, 관등성명 안 돼?
형.
관등성명 안 되냐고. 관등성명 안 되냐고.
병장 김대범.
똑바로 안 해?
아주 김소희님.
야, 관등성명.
병장 김대범.
아, 형, 그만해, 형.
병장 김대범. 아주 김소희님.
새끼 미쳤나, 진짜, 씨.
아, 저 이틀 뒤에 이제 전역하는데 좀 웬만하면 좀 봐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
그래, 좀만 봐주자.
야, 빠져봐. 만창 찍고 17일 더 할래?
아, 말씀을 왜 그렇게 하십니까?
영창 한번 갔다 올래?
아, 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, 자꾸.
새끼 이거 장교를 쳐다보고, 씨. 야, 관등성명 되라고, 새끼야.
병장 김대범.
새끼 바로바로 안 나오고, 새끼.
아, 김소희님, 저 이틀 뒤면 이제 민간인입니다. 좀 봐주십시오.
야, 적당히 나대. 여기 군대야.
아, 김소희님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?
나 25이다, 왜?
저 내일 모레면 친구입니다, 친구.
내일 모레 그때 돼서 이야기하고 모자 쓰라고, 새끼야.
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관등성명 안 내냐, 개코?
병장 김대범.
아까 듣다 보니까 내가 얼핏 들었는데 병장들 짱 박힌 데가 있다는데 어디야? 아까 저기랬지?
아, 그런 거 아니야, 형.
나와봐, 나와봐.
아, 형, 거기 아니야, 형.
야! 야!
아, 형.
아, 말년에 이게 뭐야 진짜. 씨.
아, 그래 아들.
네.
군생활 좀 해보니까 어때?
아니, 병장들이 제 말 잘 안 듣고 이병들 마스터 같은 거 막 뺏어먹고 막 그러더라고요.
원래 부대에 좀 그런 게 있는데 네가 병장들한테 짬밥 대화도 좀 해주고 대화로 이렇게 잘 풀면 다 네 말 잘 들어줄 거야.
네. 아, 그래요?
대화로 해결해봐.
대화로 해봐야. 형.
너 뭐해?
아, 궁금한 것 좀 여쭤보고 있었어.
야, 장교란 사람이 자꾸 임마 병사한테 물어보고 임마 부사관한테 물어보고 하면 어떡해 임마.
아니, 우리 아버지인데 왜?
아, 기다려봐. 그리고 뭐 경례를 할 거면 똑바로 하세요.
충성.
아니, 충성. 네. 아니, 주임원사님. 아니, 우리 소대 그 이등병들이 마스터 그거 어니언만 받았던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?
그게 아유, 원래 병장 애들이 좀 포도맛 오렌지 말고 좀 맛있는 것 좀 가져가고.
아, 그다 얘기 내가.
아유, 원래 좀 부대 그런 거 좀 있지 않습니까?
아니, 부대 내에 그런 부조리가 있는데 주임원사라는 사람이 그거 넘어가요?
아니, 그 부조리가 아니라.
아니, 잠깐만요. 그리고 장교가 왔는데 언제까지 앉아있을 거예요?
아니,
일어나세요.
아니, 형, 아, 왜 그래, 자꾸.
너 빠져, 임마, 교육하니까. 일어나세요. 이런 부조리가 있는데 그냥 넘어갈 겁니까?
아니, 그게 원래 부대에 좀 원래 그런 일들이.
아, 긴 말하지 마시고 빨리 재배치하세요.
아니,
재배치하시라고요.
내가 다 얘기 다
아, 너 빠져 임마. 교육 중이잖아.
예, 알겠습니다. 재배치하겠습니다.
빨리 가세요. 야, 너 자꾸 왜 그래? 장교가 임마 부사관한테 그런 거 물어보면 어떡해.
아니, 병사들이랑 부사관이랑 잘 지내면 좋잖아.
야, 장교 위신이 임마 뭐가 되냐, 그렇게 되면. 휘어 잡아야 될 거 아니야.
아, 형 그만 좀 해. 우리 아버지잖아.
너나 그만 좀 해, 임마. 넌 장교고 임마 부사관이야.
아, 진짜.
아우, 진짜 씨.
주임원사님, 충성!
충성.
아, 저 급하게 좀 가보겠습니다.
어이, 김 병장, 어디 가는 거야, 지금?
아, 그게 아니고 말입니다. 이거 작업 집합이 걸려가지고 빨리 가봐야 됩니다.
아이, 무슨 작업, 들어가.
아, 왜 말입니까?
아, 내일 저녁 하는 놈이 무슨 작업이야.
아, 그래도 가야 됩니다.
아, 빨리 들어가. 아유, 그냥 들어가, 빨리.
아, 그게 아니고, 아, 김소희가 자꾸 뭐라 그래가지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
김소희, 아, 내가 얘기할게. 그러니까 가서 들어가서 쉬어. 들어가 쉬어. 괜찮아, 괜찮아. 쉬어, 쉬어.
알겠습니다.
내일 저녁 들어가 쉬어.
감사합니다.
야, 이 새끼 여기 짱 잡고 있었네. 야! 야! 야, 작업 집합하라는 이야기 못 들었어?
아, 그게 아니고 말입니다. 내일 저 전역한다고 주임원사님이 쉬랍니다.
이 새끼 개념이 똥구녕이네 임마. 야, 내가 임마 주임원사보다 계급이 높잖아. 상명하복 몰라?
아, 진짜 왜 자꾸 이러십니까? 저 내일 전역하는데 좀 한 번쯤 좀 봐주십시오.
내일 전역한다고? 내일 전역하기 싫지? 영창 한번 갔다 올까? 만창 한번 찍게 해줘?
아, 이제 그만 좀 하십시오, 좀.
새끼 봐라. 아직도 추리닝 안 벗었네. 뭐 개 개는 거야? 장교한테 개는 거냐고.
아닙니다.
이 새끼 대가리 꼬라지 마라. 이거 내가 잘라한 지 언젠데 이 새끼 이거. 아이고 새끼야. 안 되겠다. 너는 군기교육 한번 받자. 따라와라. 아이고.
아.
아, 주임원사님.
충성.
아, 충성. 아, 주임원사님 뭔데 김병장 그 작업을 쉬라 말하신 거예요?
김병장 내일 저녁이어가지고 제가 좀 쉬라고 했습니다.
아, 제가 명령한 건데 주임원사가 뭔데 이렇게 일하시래요?
아유, 김소희님. 아니, 이게 군대라는 게 물론 규칙적으로 돌아가는 것도 있지만 인간적인 면으로 좀 봐줘야 되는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?
아니, 이런 부조리를 주임원사가 만든다는 게 말이 돼요, 지금?
아이, 이 부조리가. 김소희님, 아니, 제가 이런 말씀까지는 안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군생활을 30년을 했습니다. 아니, 제 군생활 30년도 좀 존중해 주십시오.
뭐 나이 대접받기 원하시는 거예요? 그러면 장교로 들어오시던가. 아, 그것만 아세요. 주임원사님이랑 김병장 그 새끼 때문에 우리 소대 애들 군장 구부 도는 거니까 기억하세요.
김소희님, 김소희님.
아, 잘 마시겠습니다, 주임원사님.
오늘 김소희 때문에 고생 많았지?
아유, 아닙니다. 뭐 주임원사님 항상 챙겨주셔서 그런 건데 괜찮습니다.
이거 오늘 내가 사는 거니까 마음껏 마시라고.
아, 잘 마시겠습니다.
그래.
<laughs>
아, 지금 뭐 하는 겁니까?
아유, 우리 오늘 김병장 내일 저녁이어가지고 제가 맥주 한잔 샀습니다.
아, 영내에서 술을 마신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?
아니, 김소희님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
됐고요. 너 이 새끼 나 안 되겠어. 내일 저녁이랬지. 너 내일까지 군장 구급 좀 보자. 따라와. 따라와, 이 새끼야.
아이, 김소희님!
충성!
충성!
충성! 신고합니다. 오늘부로 전역을 명받을게. 예, 신고합니다.
아, 축하해, 축하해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김병장 진짜 밖에 나가서 군대 했던 것처럼만 하면 진짜 잘할 수 있을 거예요.
아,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주임원사님도 저녁 날 아니십니까?
아, 그래 맞는데 난 사단장님 뵙고 얘기 좀 하다 갈 테니까 먼저 가봐.
알겠습니다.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. 충성!
충성!
충성! 네, 감사합니다. 가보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
축하해.
예.
아, 축하해.
가보겠습니다.
야, 김병장. 야, 너 어디가? 이거 싸제 PD 뭐야, 이 새끼. 정신 나갔네, 이거. 야, 너 어디가? 외출 가는 거야? 외출 좀 줘봐.
야.
외출 좀 줘봐.
어이, 씨발 새끼.
뭐?
야, 너는 임마 소대장이라는 새끼가 소대원 저녁날도 모르냐? 나 전역했어, 이 새끼야!
야, 그러면 저녁 신고해야지. 너 신고했어?
신고했어. 네가 나한테 가혹행위한 거, 나한테 구타한 거, 내 머리끄댕이 잡은 거 사단장님한테 다 신고했으니까 걱정하지 마. 너 이제 징계받을 거야. 좆될 거야, 이 새끼야.
야, 나 별 달아야 되는데 신고하면 어떡해.
야, 이제 별 달겠네. 육군교도소 가서 별 달아.
아니, 그 별이 말고 장성 그거 달아야 되는데.
아, 미친 새끼 진짜.
아, 왜 그래?
야, 너 계급장 빼면 뭐가 있냐? 어? 계급 빼면 뭐가 있냐고, 이 새끼야. 주둥이가 있으면 얘기를 해봐.
아, 왜 그래? 나 잘해줬잖아.
아, 참나 미친 새끼. 아유, 씨. 야, 함부로 까불지 마. 어? 그 위치에 있으면 서로 존중해줄 줄 알아야지.
계급장 믿고 까불고 미친 새끼 이거 쫄아가지고 지금 아유 씨 족밥 새끼 진짜 이씨.
아, 왜 그래?
야, 놔! 나 이제 전역했다. 네 소대원 아니야.
아, 친구잖아.
야, 안 놔? 미친 새끼가 뒤질라고 진짜.
어.
야, 밖에서 내 눈에 띄지 마. 뒤진다. 어? 야, 그리고 이럴 시간이 어딨어 이 새끼야. 빨리 징계받으러 가봐. 꺼져 이 새끼야.
아, 김병장! 아, 같이 가서 취소는 좀 해주지.
오, 김소희.
아, 주임원사님. 아, 지금 김병장 새끼 하는 말 들었어요? 저를 신고했대요.
아니, 김소희 원래 원칙과 소신을 따르는 사람 아닌가? 잘못을 했으면 벌을 받아야지.
아, 그 30년 군생하신데 어떻게 좀 해보세요, 빨리.
김소희, 자네가 올해 몇 살이지?
예. 저 25살이요.
25. 내가 한참 어른으로서 한마디 하겠네.
예, 말해주세요.
김소희, 너 좆됐어.
네. 예? 저, 아이.